강황을 캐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울금이에요. 울금이라고 인터넷에는 그렇게 나오는데 강황을 한번 캐보겠습니다. 어우, 땅이 딱딱해서. 땅이 너무 굳어져 버려서. 이야, 이게 기계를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기계가 들어갈 수가 없대요. 이걸 밟아서. 그래서 좀 캐고 있는 거예요. 강황은 이것도 다 떼서 버리는 거예요. 이건 먹지 않아요. 하고 여기 이제 새로운 거고, 요거는 생강처럼 심었던 종자. 강황 냄새가 아주 향긋하니 생강보다는 이제 냄새가 훨씬 덜 나요. 이렇게 해서 씻어가지고 건조기에 건조해서 이제 가루로 만들 거예요. 얘도 강황도 생강하고 똑같이 심을 때는 이렇게 짚을 깔아주고요. 처음에 저희는 풀약을 안 하기 때문에 처음에 밭을 한 3번 정도 이렇게 밭을 풀이 많이 나니까 매주죠. 그렇게 해서 딱 3번만 매주면 그 다음부터는 강황이 컸기 때문에 이파리 때문에 풀이 자라지를 못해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수확을 해야 되고, 갑자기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할 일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갈거지를 빨리 해야 또 다른 겨울 거를 또 하게 되죠. 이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게 위로 올라왔어요. 이게 파랗게 햇볕 봐서 파랗게 됐죠. 이게 볏짚을 너무 조금 깔아가지고 이렇게 됐어야 되는데 그렇게 됐네요.
햇볕 보니까 파라지는구나. 얘도 되게 신기하다. 올해는 저기가 없어서 볏짚이 모자라서 했더니 햇볕 봐가지고 햇볕 본 데는 푸르게 변하는구나. 그러고 보면 얘가 이렇게 이제 심었던 이거는 더 노래요. 속에가 얘보다, 새로운 애보다. 아니네. 올해는 이게 더 노랗네요. 강황이 향기가 좋네.
한 방울까지 안 나올 것 같고. 괜찮아.
이거 이제 다 세척해가지고 하려면 엄청
다 쪼개졌잖아.
어렵. 다 쪼개야지.
원본 살리려고 하다 보니까 힘든 거야.
이렇게 다 쪼개서 사이사이 이거를 다 닦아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다 그럼 쪼개서 그냥 망에다 넣고 일일이 다 할 수가 없으니까 망에다 넣고
아, 이걸 쪼개? 깎을 때도? 굳이 원판 살리려고 막 고생 안 해도 되네.
원판 살릴 필요가 없어요. 생강처럼 막 이렇게 우리가 무슨 판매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말려서 가루내기 때문에.
네. 이거는 썩지도 않더라고. 며칠 돼도 생강은 상처난 부분이나 이런 데가 썩는데 강황은 며칠 놔둬도 이게 썩지가 않아요. 강황도 초창기에 물을 많이 줘야 되는 식물이라 물을 많이 줬어야 되는데 가물어서 다른 데 물 주느라고 물을 많이 못 줬더니 올해는 조금 수확이 조금 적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얘는 이번에 새로 난 거, 왼쪽 거는 심었던 거. 네, 노란 거는 원래 올해는 이게 해마다 조금씩 노란 정도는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물을 많이 주면 좀 더 흐려지는지 유독 노란 해가 있고 조금 덜 노란 해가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저희도 강황 심은 지 지금 한 5년, 6년 정도 됐는데 요거 한 10kg 정도 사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서 심어요. 이렇게 해서.
생강 심듯이. 근데 이제 요거는 심으시면 건조기가 꼭 있어야 돼요. 건조기가 있어서 건조 썰어야 돼요. 다 잘 씻은 다음에 썰어서 건조해서 딱딱하게 건조가 돼야 이제 가루를 낼 수가 있어서 그렇게 해서 요거는 그냥 드시는 게 아니고 식후에 바로 드시는 게 좋대요. 그래야지 흡수율이 높다고 해요. 아니면 우유에 타서 드시는, 이게 이제 지용성이라서 식후 바로 드시거나 우유에 타서 드시거나 그게 좋다고 합니다. 아니면 식후에 그냥 커피 스푼으로 한 티스푼을 그냥 입에다가 톡 털어 넣어도 굉장히 쓰긴 한데 그게 조금 더 오히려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없어.
우유에다 타서 먹으면 이게 약간 꺼끌꺼끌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